I'm getting loco, loco. I'm getting loco, loco. Loco. 미친 다 나를 이해간달까. Oh gosh, 이건 달콤한 독 같아. 출구 없는 방 안에 사방이 너란 거울이야. 굳이 쉽게 말하자면 I feel like I was born to love ya. Oh, I 세상에 kitty. 난 네 주위를 맴돌지. 콩깍지가 바랜 두 눈은 yellow. 여전히 손으로 불 꺼진 내 시스템. Want you so bad. 너를 갖고 싶어졌어. 이제 이미 난 right. 끝까지 가볼래. 넌 날 반쯤 미치게 만들어. You got me like cray, cray, crazy love. 대체 네가 뭔데? 미쳐 날뛰어 기분이 up and down. You got me like cray, cray, crazy love. 나도 내가 out of control. I'm getting loco, loco. I'm getting loco, loco. 내게 대체 넌 뭘 원해? 미친 이 맘은 다 갖다.
네, 첫 번째 파트 설명을 드릴게요. 맨 처음에 손 위로 올린 상태에서 왼다리 살짝 구, 구부려주고 이 상태에서 오, 육, 칠, 로꼬라는 가사 되면 로 기다렸다가 go! 그래서 고개를 반대쪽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다리 킥 차면서 일, 이, 삼, 그 다음에 헤이에 맞춰서 손 동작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많이 오, 육, 칠, 팔 해서 오른발 뒤로 가면서 오른손 가슴 앞에 손, 그 다음에 가슴 집어넣으면서 쿵, 그 다음에 머리 앞에 쿵, 쿵 앉으면서 그 다음에 삼, 왼손 포, 손가락에 힘 주시면서 그 다음에 손 멀리 하나, 다리 모으면서 투, 찌르고 당겨서 다리 같이 갖고 와서 원, 이렇게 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일 절. 네, 맨 처음에 손 벌리고 오, 육, 칠, 로, go. 그래서 고, 고개 한번 돌려주시고요. 오른발을 같이 일, 이, 삼, hey, 오, 육, 칠, eight. 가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Let go. I'm getting loco, loco now. Let go.
갖고 와서 one 이렇게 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일 절 들어갈게요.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의 시선 있어요. five, six, 그 다음에 seven, eight 기다렸다가 one, two, and three, and four 다리 구부려서 five, six, and seven, eight 그 다음에 one 힙 돌리면서 그 다음 왼발 two and 왼발 왼손 같이 뒤로 뻗었다가 그 다음에 숙였다가 당기면서 고개 쿵. 그 다음에 정면 보면서 밀어낼게요. seven, eight. 그 다음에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이해가 안 될까? Oh gosh, 이건 달콤한 똑같아. 출구 없는 방 안에 사방이 너란 거울이야. 굳이 쉽게 말하자면 I feel like I was born to love ya. 미친단 말이 이해가 안 될까? Oh gosh, 이건 달콤한 똑같아. 출구 없는 방 안에 사방이 너란 거울이야. 굳이 쉽게 말하자면 I feel like I was born to love ya. 미친단 말이 이해가 안 될까? Oh gosh, 이건 달콤한 똑같아. 출구 없는 방 안에 사방이 너란 거울이야. 굳이 쉽게 말하자면 I feel like I was born to love ya.
그 다음에 오른손 밀면서 상체 돌아가요. 원, 다리, 투, 쓰리, 포, 웨이브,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하면서 정면으로 돌아오는데 손이랑 같이 하면 손은 원, 박수. 여기서 귀, 뒤집어서 귀 만들고 따당. 그 다음에 up 할 때 손 push. 그 다음에 seven 잡으면서 정면으로 돌아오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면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렇죠. 몸을 쓰실 줄 아시는 분은 여기서 웨이브 쳐주시는 거예요. 쿵, 착, 쿵, 착, up down 하면서 쿵, 착, up. 여기는 up에서 up으로 끝나고 그 다음에 다리 벌려서 붐! 약간 몸을 후 들면서 눈, 가슴, 그 다음에 무릎, 그 다음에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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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힙이랑 같이 박수 네 번, 그 다음에 손 쿵, 오른손 위로 왔다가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왜 오른발 뒤에 있죠? 뒤에 한번 찍으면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손 동작이 다 다른데 다리 스텝은 똑같아요. 다리 스텝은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이렇게 돼요. 손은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이렇게 되고요. 연결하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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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 다음에 <coughs> 카운터를 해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and 포, and 파이브 눌러서 hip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까지 연결할게요. 쿵짝 끝나면 다리는 쿵짝 쿵짝 바닥 비비면서 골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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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건데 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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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착, 쿵짝. 아까 카운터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bounce 하면서 붐, 붐 누르고 붐, 붐 누르고 그 다음에 손 모으고 파이브 and six and seven eight 이렇게 하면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and 포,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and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To love ya. Oh, I 세상에 kitty. 난 네 주위를 맴돌지. 콩깍지가 바른 두 눈은 yellow. 켜져 네 손으로 불 꺼진 내 심장. Want you so bad. 너를 갖고 싶어졌어. 이제 이미 난 right. 끝까지 가볼래. 넌 날 Like I was born to love ya. Oh, I 세상에 kitty. 난 네 주위를 맴돌지. 콩깍지가 바른 두 눈은 yellow. 켜져 네 손으로 불 꺼진 내 심장. Want you so bad. 너를 갖고 싶어졌어. 이제 이미 난 right. 끝까지 가볼래. 넌 날 반쯤 I was born to love ya. Oh, I 세상에 kitty. 난 네 주위를 맴돌지. 콩깍지가 바른 두 눈은 yellow. 켜져 네 손으로 불 꺼진 내 심장. Want you so bad. 너를 갖고 싶어졌어. 이제 이미 끝까지 가볼래. 넌 날 봐줘.
Seven, eight. 이렇게 하면은 후렴 전까지 안무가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후렴 부분을 설명을 드릴게요. 골반 one, 하, 쿵, 착. One and two and보다 쿵, 착, 쿵, 착 쳐주셔야 돼요. 강세가 있어요. 손은 이 상태에서 one and two and 살짝 엉덩이 뒤로 빼고 one and two and 그 다음에 미치게 만드. 골반 돌리다가 쿵쿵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 밀어내면서 다리 중심 one. 그 다음에 가슴 퉁퉁퉁. 그 다음에 입, 입 앞에 손 하면서 왼발 찍으면서 골반 돌리시고 마지막에 쿵. 카운터로 연결하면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그 다음에 골반이 짚으면서 다리 뻗은 다리 one and up, up, one and up, up이에요. 손은 오른손 먼저 귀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비비시면 돼요. 같이 down, up, down, up 한 다음에 골반 스윙 하면서 이렇게 손 바뀌어요. 그 다음에 대체 네가 뭔데 하면서 손 동작 제스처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멤버마다 동작이 다르지만 그냥 한 멤버 동작으로 one and two and 왼손이 위로 올라가요. 쿵, 착, 쿵, 착. 어깨랑 반대쪽 다리 쳐주고 one down. 가사가 down이 나오고 그 다음에 one, two, three 여기는 반복. Boom, boom, up, boom, boom, up. 마찬가지 스윙. 그 다음에 나나 나 찍으면서 다리 아, 모아 모으고 아, 아 끝나면 seven, eight, eight 다시 다리 벌려서 머리 머리 다시 다리 모아서 여기가 되게 빨라요. 그 다음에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and 머리 seven, eight, one, two, hip, three, four, and one, two, three, four, and 머리 서클하고 하면 일 절이 끝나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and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넌 날 반쯤 미치게 만들어. You got me like crazy, crazy, crazy love. 대체 네가 뭔데 미쳤나 기분이 up and down. You got me like crazy, crazy, crazy love. 나도 내가 out of control. I'm getting loco, loco. I'm getting loco, loco. 빠졌어 이제 이미 난 fine. 끝까지 가볼래. 넌 날 반쯤 미치게 만들어. You got me like crazy, crazy, crazy love. 대체 네가 뭔데 미쳤나 기분이 up and down. You got me like crazy, crazy, crazy love. 나도 내가 out of control. I'm getting loco, loco. I'm getting loco, loco. 내게 대체 넌 뭘 원해? 넌 날 반쯤 미치게 만들어. You got me Like crazy, crazy, crazy love. 대체 네가 뭔데 미쳐 날뛰어 기분이 up and down. You got me like crazy, crazy, crazy love. 나도 내가 out of control. I'm getting loco, loco. I'm getting loco, loco. 내게 대체 넌 뭘 원해? 미친 이 맘은 다 갖다 퍼줘도 I'm okay.